그냥 지금부터 찍으면 되겠죠 뭐. 슬기햄. 이주혁 선수가 다치니까 기회가 돌아왔어요. 원래 오늘 안 해준다 했거든요. 아파가지고. 어, 막아요, 막아요.
아, 미안해요.
<laughs>
<laughs> 미안해요.
잠시 블랙 화면.
와,
와! 못 넣었어?
넣었어요. 못 넣었을 리,
아니, 바깥으로 있는데. 밖에 있잖아.
아니, 네.
아, 아니구나. 와우. 아, 한슬기 선수 골키퍼가 없으면 어떡하죠?
그러니까 골키퍼로 왔는데 없으면
왜, 왜?
진짜 말이 끈이, 아이고, 미, 죄송합니다.
아! <laughs> 어! 아, 한슬기 선수 안 되겠어요. 두 골이나 주었습니다. 지금 이 대 영.
스파인가요?
저 지금 안에 옷 하얀색이에요.
아, 스파이군요.
네, 스파입니다. 스파이. 와! 와, 여기 이 기회 틈타 백준열 선수 이 대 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문어도 스파이인가요? 내가 막은, 막는 척 하면서 안 먹었어요?
좀. 네, 들어갔습니다.
네, 미, 보고도 믿기지 않은 사실이죠.
그쵸, 그쵸. 저희도 그랬습니다.
예. 우와.
아, 너무 막았습니다.
아이고.
아주 굴러요, 굴러. 어, 아, 아, 한슬기 선수 뭐 하나요?
아이고.
한슬기 선수 골키퍼 맞나요? 전 여자들이 막아도 맞겠어요? <laughs> 아, 다 들리나 봐. 당황했어.
아, 너무 웃겨. 아, 되게 잘 들린다니까요.
삼 대 일.
아, 본인만 못 들었으면 됐.
지금 세 골만 지금. <laughs> 어, 저 오상진 선수 저렇게 웃어서 정말 당황했습니다. 헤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가자, 가자, 가자. 어, 아하.
<laughs> 여자, 여자 축구할 때 헤이라고 하면 되게 미니언들이 하는, 네.
헤이, 헤이. 이런 거죠. 어, 아, 너무 아깝습니다.
빗맞았어요.
조금만 힘이 더 세고 정확했다라면.
네, 네, 그쵸. 정확성.
나도 못하면서 남을 판단하고 있다.
어, 내로, 내로남불은 아니고, 음, 아, 그쵸.
<laughs> 너나 잘해라.
주제를 모른다.
<laughs> 그치, 그치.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고.
<laughs> 오!
달려가자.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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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이고.
어, 어.
아이고, 그,
아, 머승문호.
들어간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다 나온 건데 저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저거는 선이 늦... 아무 얘기 없었으면 이 대 일인 거죠, 뭐.
그쵸, 뭐 남자들이 뭐.
그렇다는데요.
네.
사실 이분들은 점수가, 예, 점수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지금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일. 오.
아이고, 아이고.
어, 또 골키퍼 없습니다. 또 골키퍼. 골키퍼 없어요.
아니, 골키퍼가 왜 자꾸 저기 앞에 나오는 거예요?
지금 뛰고 싶어요, 슬기 오빠가.
아,
왜냐면 다리 때문에 계속 안 시켜줬거든요.
그니까요.
근데 지금도 원래 안 시켜주려는 거 주혁이가 다쳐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물 만난 고기처럼 아싸 나 뛸래 하고 뛰고 있는 거죠.
그, 그, 어, 굉장히, 그러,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세 번째 골을 먹혔거든요?
네. 아, 근데 세 번째는 있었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골에 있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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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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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뭐 이거 막았어요!
근데 어차피 들어가지 않았을.
아, 그치. 아, 쓸데없는 골 <laughs>
<laughs> 슬기 오빠 놀리기. 와! 어, 네, 아쉽네요. 아쉽네요.
예, 아쉽습니다.
어, 너무 훈훈합니다. 백준열 선수와 윤규성 선수.
예.
때리고 맞았어.
<laughs> 아, 번역한 건가요?
<laughs>
<laughs>
가로치고 잘못.
잘못.
잘못 때리고.
<laughs> 잘못 맞았고.
응. 괜찮아? 응, 괜찮아.
<laughs> 그, 조문호 선수 골키퍼에서, 골키퍼가 재미없나 봐요.
오! 조문호 선수 삼 대 이, 삼 대 이. 네, 조문호 선수도 뛰고 싶습니다.
아, 교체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네, 나 이제 뛰고 싶어 라고 이제 반항을 한 거죠.
이번 주 윤코치, 윤코치 하품했거든요?
왜 나 골을 시키냐. 아, 윤코치도 졸리다.
네.
잠들 시간이다, 이제. 지금 삼 대 이예요. 화이트 삼, 레드 이.
조, 조, 조문호 선수가 그 생기를 찾았어요.
오, 어, 어, 노아의 방주씨. 아.
아, 오.
어, 어, 누워서 지금 아, 비보잉인 줄 알았어요. 아, 미안. 아, 미안. 정말 미안하다.
아, 그래, 미안.
아. 우리 여자 축구 보는 것 같아요. 우리도 뭐뭐 하면, 아, 미안.
어, 미안, 미안.
아, 죄송해요.
거의 슈퍼주니어보다 미안을, 아.
이러고. 쏘리 쏘리를 많이 하는 우리 쏘리 쏘리로 이제 손을 틀어야겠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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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오, 오, 아.
아! 아, 근데 제가 방금 못 찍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어, 아, 아, 한승희 선수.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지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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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키퍼가 골에, 골키퍼 있지 않아요?
아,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제가 교체가 좀 필, 필요합니다.
지금 계속 골키퍼가 딴 데 있어요.
그니까요. 아니, 집을 지키셔야죠.
골대 있지 않아요, 지금. 사 대 이입니다.
아니, 자꾸 저 선을 넘어와요.
진짜 뭐 하시는 겁니까?
진짜 선 넘으시네요.
아, 진짜 안에 빨간, 안에 흰색 입어가지고.
<laughs>
아까 나만 믿어라 어디 갔죠?
진짜 선 넘으시네요.
자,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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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잡았잖아.
아, 자꾸 밖으로 나오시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필드에서 지금 뛰고 싶으십니다. 네, 오상민 선수 어디로 던질지?
패스?
내 거야, 내 거야.
사이드로 뺐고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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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링. 아이고. 오호, 열심히. 디디디, 뒤에, 뒤에 보자, 뒤에.
뒤에? 저희 뒤에는
어, 근데, 어. 어, 어, 지금이다! 어,
와!
어! 아주 안고 뛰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거의 그냥 월드컵 결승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우리 한슬기 선수가 이미 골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 대 삼이에요, 사 대 삼.
사 대 삼?
이 대 사 대 삼. 아.
어제 야구를 보는 것 같았네요.
한슬기 선수 혼자 자책하고 있습니다. 내가 잘못이었네. 맞습니다.
<laughs> 어, 잘하시는데요? 다음에 상우님이 하시면 되겠는데요.
안 하고 싶습니다. 아니, 우리 추임새 어디 갔어요?
누구요?
죽어있나요? <laughs> 추임새?
누구요?
추임새, 추임새, 이제.
추임새? 아, 살아있죠? 아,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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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오!
어, 어, 전도사님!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요즘 날뛰고 있대요.
누가요?
전사님이요.
아, 그래요? 그, 사실 한 번 이제 한 네 번을 호되게 당하니까 이제 밖으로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지금, 아까보다 덜 나와요.
나오는.
아까보다 덜 나오고 있어요.
<laughs> 아까보다 덜 나오나?
반경이, 아니, 그런, 저렇게까지 할 필요 없거든요?
지금 또, 또, 또 위험해, 위험해. 어, 나왔어, 나왔어. <laughs>
아, 할 필요가 있나요?
이거를 원했다고? 근데 슬기 오빠는 그걸 원했대요.
아.
지금 옆에서는 옛날 느낌이라고 지금.
아.
옛날 느낌이 아니야?
그냥 느낌이 아니야?
옛날보다 못한다?
어, 쫄았어요.
와!
모르겠어요.
와우, 사 대 사 이제 드디어 동점이 되었습니다.
네.
우리 슬기 오빠가 싼 똥, 다음 뭐, 다 이제 치웠습니다.
<laughs> 지금 다른 분들을 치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지러운 눈 따로 있고 치우는 눈 따로 있다더니, 음.
이제 시작, 이제 시작. 자, 윤 코치가 절로 가라고 합니다.
또, 예. 이제 코치가 또 바뀌었어요. 오성진 선수로.
오, 준열 선수. 오, 갑니다, 갑니다. 아, 오, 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와,
오, 아!
와! 이거를, 이거를, 어.
<laughs> 골키퍼 없다, 골키퍼 없다. 근데 골이 나갔어요.
나
아, 너무 아까워요.
농락을 당했지만, 아,
롱, 롱.
너무 아쉽습니다.
닫고 싶지만 닫고 싶지 않는
네.
거의 헤어진 연인을 붙잡는 듯한.
어, 아, 오.
어, 날카로웠어요.
네, 지금 좀 위험했어요.
그니까요.
골키퍼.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아, 공이 나가버렸네요.
어쩔 수 없죠. 윤코치가 노아의 방주혁한테 아이고!
어, 어, 노아 방장에게 주었고요. 노예가 방장을, 아!
의도치 않은 태클.
네, 퍼포먼스 멋있었고요.
<laughs> 퍼포먼스라기, 퍼포먼스에 좀 애매하긴 한데.
어, 골키퍼, 골키퍼 조심해야 합니다.
문호!
아, 어, 지금 위협하고 있어요, 지금.
아, 까비. 까비.
다들 슬기, 슬기 오빠의 농간합니다.
그니까요. 자, 이진영 선수.
준호 선수에게 주고요. 자, 조문호, 야, 머쓱문호, 머쓱문호.
저는 전도사님, 아! 골 넣나요?
어, 어, 어?
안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아, 몸빵으로 막아냈습니다.
네. 엉덩이로 막아냈어요.
자, 자, 골키, 어! 아, 하지만 두 번은 없다.
아이고, 역시 이진영 선수가. 아, 역전을 했어요. 사 대 오.
자, 십 분 이십오 초. 십 분 이십오 초. 십 분 이십오 초.
<laughs> 누가 좀 들어줘요.
야, 십 분 이십오 초라고. 십 분. 막공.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아무도 들어주지 않아.
외로운, 어, 아.
어?
제기차기. 지금 역전했어요. 사 대 오거든요?
그니까요.
가자, 가자. 어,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사 대 오. 아직 십일 분 안 되는데.
그니까.
막공해, 막공해. 아직 십일 분.
다들 진달머리가 나는 수준까지 왔어요.